Hi 빅스비.
아이고 뭐만 없어지고 빅스비 자꾸.
Hi 빅스비 부르면 원래 네 주인님, 아, 주인님인가?
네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바꿔주세요.
원래 대답해. Hi 빅스비.
네 주인님 여기 있어요.
어딨냐? Hi 빅스비 어디?
여기 있잖아요. 띠르르 띠르르 뚜루루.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 죽겠네.
핸드폰 핸드폰 줘봐. 핸드폰 한 번만.
아 또로로 또로로. 자
뭐야?
이수한이 Yo what's up! 예, 안녕하세요, 이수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겸댕이를 속이는 몰카를 하나 준비했어요. 겸댕이가 며칠 전부터 핸드폰을 바꾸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였어요. 겸댕이가 쓴 핸드폰 짜라잔 요겁니다. 이게 뭐야? 삼성 갤럭시 노트 9을 쓰는데 울트라보다도 갤럭시 노트 20으로 바꾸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짜라잔 요거 가짜 갤럭시 노트 9 요거 물에 빠뜨려서 폰을 망가뜨린 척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나와갖고 쌩 난리를 치고 막 뭐하는 거냐고 미쳤냐고 막 그럴 때 제가 바꾼 요거를 싹 꺼내면 우리 겸댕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여러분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겠죠? 함께 하시죠! Let's go! Yeah! 이수한이
아 피곤해.
뭐가 피곤해?
오랜만에 나왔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
아니 저 스냅바 진짜 잘 산 것 같아.
바나나 샀어? 바나나 먹지도 못하는데 잘.
뭘 먹지도 못해. 먹는 거지. 왜 먹지도 못하는 거야 그걸.
<laughs> 아니 맨날 다 못 먹으니까.
내가 무슨 모양 낸 거 산 것도 아니고.
밥 안 먹었어?
아, 먹었지.
먹었어? 뭐 먹었어?
응, 대충 먹었어. 뭐 집에 있는 거 밥 먹었지 뭐. 밥이랑 김이랑 참치랑.
진짜? 난 파스타 먹었는데.
진짜. 잘 많았어 친구들?
응.
재미있었어?
재밌었어. 응, 응.
먹기 싫어?
응. 배불러. 맛있어?
어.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빨리 맛있지? 아니 요새 핸드폰 보니까 울트라 20인가 그거 선전 많이 하더만.
어. 어, 싫어 그거.
왜?
나는 그거 말고 노트 마지막 그거 있잖아.
응.
그거 갖고 싶어.
노트 마지막 뭐.
노트 마지막 그 단종된 거 있잖아. 노트 20.
그럼 구하지도 못해.
그러니까 단종돼 돼가지고 못 구해.
내가 안 그래도 친구 핸드폰 가게 하는 애 있잖아.
응. 응.
그 색깔 전화를 했어.
응. 구할 수 있대?
아, 근데 엄청 비싸더라고.
응.
할부고 뭐고 다 넣어서.
응.
근데 옛날에 나온 기종들은 구할 수도 없을 뿐더러,
색깔도 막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구하더라도 엄청 비싸대. 그냥 완전 정가로 사야 된대. 거기에 대한 정책이 나오지가 않는다 그런다고?
맞아, 맞아, 맞아.
자기 친구들 앞에서 핸드폰 이렇게 꺼내놓으면 안 창피해?
안 창피한데?
그거 뭐 다 막 들어갖고 그거 막 액정 깨지고 그래서 안 창피해?
좀 더럽긴 해.
너무 지저분하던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오래 썼으니까.
몇 년 썼지? 노트 9인가?
어, 3년 넘었어.
3년이 뭐야.
3년 넘었어.
내가 봤을 땐 약정도 끝나고
3년 약정을 했는데 약정이 끝나서 그걸 연장을 두 번 했으니까 한 4년 넘게 썼네.
연장을 두 번 했어?
어. 약정을 한 번 걸고 그것도 끝나가지고 약정을 한 번 더 걸었어, 이번에.
고객센터에서 진짜 고객님 징하시네요 이런 얘기 안 해?
<laughs> 나 그래서 KT VIP야.
어우, 징하시네요 고객님. 핸드폰은 잘 들리세요?
잘 안 들려. 자기랑 전화 받을 때도 막 보보복거려.
자기 귀가 문제가 있는 거라.
아, 아, 보보복거려. 진짜 막 전화 받으려면 계속 이렇게 해도 잘 안 돼.
아, 그래?
응.
어떻게 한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한 번에 살짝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이게 안 돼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핸드폰 클리너라고 닦으면은 좀 깨끗해지는 그게 있어요.
응. 알콜 아니야, 그냥?
어?
그냥 알콜 아니야?
몰라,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닦으면 좀 깨끗해.
헐.
헐랭.
좋은 거야? 비싼 거야?
5,000원 정도 해.
내 거 닦아줘, 그러면.
어?
내 거 닦아줘.
자기가 닦아줘?
응.
자기는 그걸로 안 될 것 같은데.
핸드폰 어디 갔어?
핸드폰 저 컴퓨터 방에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아까 들어가지고 피곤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넣었다 줬는데 기억이 안 난다.
설거지 언제 할 거니?
설거지 자기가 하잖아.
저 에어후라이 저거 남은 거랑 양파 통이랑 저거 닦아야 돼. 기름 저 에어후라이 저거는 진짜 답이 안 나와.
자기가 설거지 하잖아, 원래.
일단 내가 핸드폰도 좀 찾아갖고 와서 저기 해줄게.
핸드폰 좀 찾아봐봐. Hi 빅스비!
그놈의 빅스비는 찾으면 <laughs> 아니 그거 뭐만 없어지면 빅스비 찾고.
Hi 빅스비! Hi 빅스비 부르면 원래 네 주인님, 야 주인님인가?
네, 주인님 저 여기 있어요. 바꿔주세요.
원래 대답해. Hi 빅스비!
네, 주인님 여기 있어요.
어딨냐? Hi 빅스비 어디?
여기 있잖아요. 띠르르 띠르르 뚜루루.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 죽겠네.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찾아. 핸드폰 찾아.
아, 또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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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죽겠네. 빅스비 자꾸 왜 빅스비를 자꾸 지랄이야. 삐르르 삐르르.
아, 빨리 핸드폰 갖고 와. 핸드폰 어딨어, 내 거.
일단 닦아줄게. 기다려봐.
컴퓨터 방에 있어?
컴퓨터 방에 있어.
있어? 내가 거기다 벗어놨나 보다.
뭘 벗어나 핸드폰을.
아니, 가방이랑.
이수한이. 아, 이걸 어느 세월에
자기가 해야지.
야구 볼 때니 지금?
자기 핸드폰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저거 뭐 알코올 솜으로 닦고 그런 문제가 아니야.
그러면?
자기 핸드폰은
응.
내가 닦고 있어. 자기야.
어?
닦고 있다고. 자.
뭐야?
아이 뭐가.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또, 아 진짜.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이래?
아 잠깐만 또 와.
아, 왜 이래?
이렇게 닦아야 돼.
아니야!
핸드폰 닦아야 돼.
아, 뭐야!
참나. 아. 내가 유심 딱 바꿔갖고 해놨다. 하나 이렇게. 따라라란딴 노트 22지 따라라란 따라라. 아니 장난친 거야. 이거 내가 일부러 하려고 한 거야. 영상 남겨놔야 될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어디서 났어?
아니 거기 핸드폰 가게 가갖고 친구한테 달라 그랬지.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란. 아 더럽게 비싸 이거. 이게 정말 할인이 안 되는 거야. 약정도 걸 수가 없어.
그건 진짜야?
그냥 아 진짜지 이거. 내가 핸드폰을 아이 절대 핸드폰을 꺼놨는데 따라라란따 노트 22지 울트라 울트라 진짜 노트 20 따라라란따 유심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이것도 못 갖게 핸드폰 아니야? 진짜로? 진짜 노트 20이야? 아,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